지금 돼지감자 씻는 법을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돼지감자는 흐르는 물에 조금 흙을 이렇게 떨어뜨린 다음에 이 껍질을 까지 않아요. 껍질에 너무너무 좋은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껍질을 까지 않고 흙만 이렇게 먼저 꺼낸 다음에, 저는 이게 누가 줬는데 수세미예요. 근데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쇠로 하면은 너무 다 긁어지니까 안 되고, 그냥 요 수세미로 그냥 사이사이 묻은 흙 정도만. 자, 깨끗이 씻은 이 돼지감자입니다. 저는 껍질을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나중에는 벗기지만. 그래서 일반 물보다는 조금 더 많은 물을 붓고 밥을 할 거예요. 자, 이 돼지감자에는 천연 인슐린이 일반 감자의 7.5배나 있어서 이게 이제 당뇨 환자들한테 굉장히 좋은 건 유명하죠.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암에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췌장암 같은 데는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리고 노화 방지, 체중 감량, 여러 가지 정말 비타민도 많고. 자, 제가 이렇게 가득 넣고 밥을 할 겁니다. 돼지감자밥을 어떻게 하는지 정말 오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밥솥이 저희는 2인분이어서 이 정도만 넣어도 2인분 양은 꽤 되죠. 일반 물보단 조금 더 많이 넣고 해보겠습니다. 자, 센 불 5분, 중불 5분, 약불 5분, 그리고 뜸 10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약불로 줄여서 5분입니다. 그리고 끄겠습니다. 요렇게 간이 배서 밥 속에 있습니다. 자, 꺼내서 껍질을 벗겨서 한 번 더 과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꺼낸 돼지 감자는 껍질을 벗겨줍니다. 밥알이 묻어 있어도 상관없고요. 껍질이 다 안 벗겨져도 돼요. 이렇게 껍질째 밥을 하면 밥 색깔도 살짝 변하는데 이 껍질에 좋은 성분이 다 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돼지감자밥이 그만큼 영양가가 있고 너무 맛있다는 겁니다. 자, 버터를 둘러주고 돼지감자를 한번 굴려줍니다. 저는 이 본연의 맛을 느끼는 게 좋아서 소금 후추는 안 하거든요. 그냥 한번 버터에만 해서 이 향과 맛을 한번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밥 색깔도 약간 껍질 색깔에 의해서 노릇합니다. 여러분은 잘 못 느끼시겠지만 나중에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정말 추천해드립니다.